루카복음서에 보면 우리에게 당신은 대체 어느 편입니까? 하고 묻는 아주 강력한 대목이 있습니다. 이게 그냥 단순한 선택의 문제가 아니고요. 우리 삶의 방향 전체를 뒤흔들 수 있는 꽤나 심각한 경고를 담고 있거든요. 오늘 하느님의 편에 선다는 게 대체 무슨 뜻인지 그 진짜 의미를 한번 깊이 파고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이야기 속으로 한번 들어가 볼까요? 예수님께서 마귀를 쫓아내는 놀라운 기적, 구마를 행하신 직후에 벌어진 일입니다. 보통 같으면 사람들이 감탄해야 하잖아요. 그런데 반응이 좀 이상해요. 오히려 저 사람 마귀들의 우두머리 베엘제불의 힘을 빌려서 저러는 거야 하고 아주 무겁게 비난을 퍼붓습니다.
예수님의 그 엄청난 힘이 어디서 나왔느냐, 이 논쟁이요. 그냥 오래된 옛날 이야기가 아닙니다. 이게 바로 오늘을 사는 우리에게도 똑같이 중요한 질문을 던지고 있거든요. 나는 영적으로 과연 어느 편에 서 있는가 하는 아주 근본적인 물음의 출발점인 셈이죠.
이런 비난에 대한 예수님의 대답은요, 정말 명쾌합니다. 세상 속에서 하느님의 나라가 어떻게 드러나는지 그 본질을 아주 명확하게 보여주시죠.
예수님의 반박은 아주 단순하고 또 누구도 부정할 수 없는 논리에서 시작돼요. 뭐냐면 스스로 분열하는 나라는 절대로 제대로 설 수 없다는 어떻게 보면 지극히 당연한 진리입니다. 예수님의 논리가 정말 날카롭지 않나요? 한번 생각해 보세요. 만약에 그분 말씀대로 사탄의 힘을 빌려서 사탄의 부하들을 쫓아낸다? 그럼 사탄의 나라가 자기들끼리 싸우는 거잖아요. 이건 뭐 내전 상태나 다름없죠. 그 왕국은 이미 무너지고 있다는 뜻이고요. 완전히 모순 덩어리인 겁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의 힘은 전혀 다른 곳에서 올 수밖에 없는 거예요. 바로 하느님의 능력. 그리고 이것이야말로 하느님의 나라가 이미 우리 가운데 와 있다는 가장 확실한 증거가 되는 거죠.
자, 그럼 이 이야기가 어떻게 힘에 대한 비유로 이어지는지, 그리고 우리에게 중립이란 없다고 도전적으로 선언하는 메시지로 발전하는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여기서 하나의 그림을 그리십니다. 바로 자기 소유물, 자기 집을 단단히 무장하고 지키는 힘센 자의 이미지인데요. 이 힘센 자는 바로 악의 세력, 마귀를 상징합니다. 그런데 말이죠. 만약에 그보다 더 힘센 이가 나타난다면 그때는 어떻게 될까요?
바로 이 지점에서 예수님께서 어떤 분이신지 명확해집니다. 그분이야말로 악을 제압하고 우리에게 진정한 해방을 가져다주는 더 힘센 자, 우리의 구원자이신 거죠.
그러니까 핵심은 이거예요. 선과 악, 이 두 거대한 힘이 맞서고 있는 이 싸움 앞에서 우리 모두는 반드시 선택을 해야만 한다는 겁니다. 중간은 없어요. 예수님의 가르침에 따르면 어중간하게 있거나 뭐 중립적인 태도를 취하는 건요, 사실상 반대편에 서는 것과 똑같다는 거예요. 어느 한쪽을 아주 적극적으로 선택해야만 하는 거죠.
그런데 악에서 해방되는 게 이야기의 끝이 아닙니다. 오히려 이제부터가 진짜 시작이에요.
예수님은 이어서 어쩌면 더 섬뜩하고 무서운 경고를 우리에게 던지십니다.
이번에는 악령이 쫓겨난 뒤의 영혼에 대한 비유를 말씀하시는데요.
쫓겨났던 악령이 다시 돌아와 보니 자기가 살던 집, 즉 그 사람의 영혼이 깨끗하게 청소되고 아주 잘 정돈되어 있는 거예요. 하지만 결정적으로 그 집은 텅 비어 있었습니다. 이 텅 빈 상태를 본 악령은 혼자 돌아오지 않아요. 자기보다 더 사악한 다른 일곱 악령을 데리고 그 집으로 다시 들어갑니다.
이 과정을 보면 정말 명확하죠? 영적으로 텅 비어 있는 상태, 이 공백이 원래 문제보다 훨씬 훨씬 더 위험한 상황을 만들어낸다는 겁니다. 마지막 상태가 처음보다 훨씬 나빠지는 거죠. 바로 이 영적 공백이 예수님 경고의 핵심입니다. 그냥 깨끗하게 비우는 것만으로는 충분하지 않다는 거예요. 그 빈자리는 반드시 선한 무언가로 채워져야만 합니다.
자, 그렇다면 해방된 이후에 우리에게 주어진 과제는 뭘까요? 어떻게 하면 그 텅 빈 집의 비극적인 운명을 피할 수 있을까요?
해답은 이거예요. 더 힘센 세계, 즉 하나님의 세계에 적극적으로 소속되는 것. 어떻게 하냐고요? 하나님의 말씀을 그냥 듣기만 하는 게 아니라 우리 일상 속에서 그걸 직접 살아내는 겁니다. 실천하는 거죠.
계속 중립을 지키거나 그냥 수동적인 태도를 취하는 건 결국 우리 영혼의 집을 텅 비워두는 것과 같아요. 그리고 그건 더 나쁜 운명을 스스로 초대하는 셈이 될 수 있다는 거죠.
이 모든 이야기는 결국 우리 각자에게 던져지는 단 하나의 질문으로 돌아옵니다. 이 마지막 질문은 우리에게 정말 깊은 성찰을 하게 만들죠. 당신의 내면은, 당신의 영혼은 과연 무엇으로 채워져 있습니까?